증평군은 일읍 일면으로 구성된 전국에서 가장 작은 지방자치단체입니다. 하지만 충북에서 가장 높은 인구 증가율을 보이며 유일하게 청년 인구가 유입되는 곳이기도 한데요.
인구가 늘고는 있지만 증평읍과 도안면의 격차는 커지고 있습니다. 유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삼 년 팔월 증평군은 괴산군에서 독립했습니다. 증평은 일읍 일면으로 전국 기초지방자치단체 가운데 가장 작은 행정구역으로 구성됐습니다. 하지만 개청 이십 주년을 맞은 현재 증평군의 인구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기준 삼만 칠천삼백십이 명으로 지난해 동월 대비 칠백이십구 명이 증가하면서 충북에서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도내 시군의 청년 인구가 줄어든 가운데 증평군만 유일하게 지난해 동월 대비 백사십 명이 증가하며 청년 인구가 유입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군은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과 청년 월세 지원 등 다양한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증평에 정착할 수 있는 다양한 제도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그 관내 기업체나 군부대 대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전입지원금을 이십만 원씩 지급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신혼부부 주택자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과 그리고 앞으로 향후에 청년, 청년주택 건설이나 청년광장을 조성할 계획이고요.
하지만 인구가 대부분 증평읍에 몰리면서 읍면 간 인구 불균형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청 당시 증평읍 인구는 이만 팔천삼백육십칠 명, 도안면은 삼천백오십이 명으로 도안면 인구가 증평군의 약 십 퍼센트에 해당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말 기준 증평읍 인구는 삼만 오천오백삼십칠 명, 도안면은 천칠백칠십오 명으로 증평군 인구의 사 점 팔 퍼센트 규모로 대폭 감소했습니다. 또 지난달 말 기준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은 증평읍 십팔 점 삼 퍼센트, 도안면은 사십삼 점 칠 퍼센트에 이르면서 고령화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인구 증가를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증평군. 증평읍과 도안면 인구 격차를 좁혀나가기 위한 효과적인 방안도 필요해 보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유다정입니다.